태실 옆에 있는 왕자와 공주, 옹주들의 묘. 일반인 묘에도 못 미치는 작은 무덤들이 촘촘히 들어선 공동묘지를 보면 초라하다 못해 기가 막힌다. 한눈에 봐도 무성의하게 아무렇게나 모아들인 옹색한 공동묘지 티가 줄줄 흐른다. 이것이 과연 존귀한 몸이었던 왕자와 공주들의 묘일까 의심스러울 정도다. 똑같은 크기와 모양의 무덤과 공장에서 찍어낸 듯 똑같은 묘비들이 마치 공동묘지의 모델인 양 늘어서 있다. 원래 왕릉에는 다른 묘가 들어설 수 없으나 일제가 의도적으로 왕릉의 품위와 존엄성을 낮추려는 책략에서 이런 묘가 나왔다. 전국에 있는 공주와 왕자의 묘를 집장관리한다는 명목으로 모아들여 만든 것이다. 왕실이 망하니 하루아침에 잠들었던 곳에서 끌려나와 초라한 모습으로 공동묘지에 묻힌 신세가 된 혼령들도 기가 막혔을 것이다. 왕실 품위 낮추기를 의도한 일제의 계산은 이 공동묘지를 보면 철저하게 성공했다는 것이 느껴진다.